더 우.
이렇게 멘트가 칠 게 없었습니까?
오실롯 빨리 꼬시는 거 해보죠. 생선 좀 그만 뿌리세요. 예?
아니, 그거
맛있겠다.
예? <laughs> 뭐야, 문터가 꼬셔졌는데?
<laughs> 운터가 물었는데. 운터가 물었는데?
예, 맛있다.
떡밥입니까?
기겁하는데?
일로 와.
아, 저거 운터 등에 creeper 있어서 저래. 그 꼬셔진 거 아닌데요.
아니야.
고양이 꼬셔지면 그 검은색 그거 되잖아요.
그 색깔 바뀌는.
턱시도냥이.
냐오, 미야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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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야오.
고양이가 싫어하잖아요.
일로 와. 아니, 난 얘한테 생선을 주려는데 도망가잖아.
거의 자석 아닙니까? 같은 극성인데 지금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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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비켜! 비키라고! 야! 뭐하는 짓이야!
아니, 아유, 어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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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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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살려줘. 아니, 어, 됐다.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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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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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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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.
왜 때립니까?
조용히 하고 계시죠. 모든 만악의 근원은 꾸몽이야. 어?